1, 2하고 3 사이에서의 부호가 미적분은?
넓이.
그렇죠? 넓이죠. 근데 고려하는 게 맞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3 사이에서의 <laughs> 첫 번째인데 사실은 이건 미분법이라기보다는 주로 이제 이거야. 초월함수의 극한하고 초월함수의 극한, 그다음에 플러스 삼각함수에 대한 이야기. 삼각함수 덧셈 정리 정도 추가가 됐다. 그렇지? 지금 이거에 관한 이야기가 지금 진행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플러스로 추가로 삼각함수 합성 정도? 삼각함수 합성 정도. 그렇지? 이게 이제 내신에 나올 수가 있거든. 우리가 내신도 아예 신경을 안 쓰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삼각함수 합성도 조금 다루어 본다. 그렇지? 그래서 일단 기본 출제는 요거야. 그렇지? 일단 오늘 이번 이 주제는 그래서 초월함수는 간단하지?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렇지? 그거랑 삼각함수에 대한 극한에 대해서 다루어 보겠다는 거야. 그래서 일단 여기가 이미 고일 대로 고였어요. 되게 고여가지고 별의별 게 다 나오거든. 그래서 나중 되면 이제 학기 중에 야매도 알려주고 뭐 이러겠지만 아직까지는 벌써부터 야매를 쓰면 되게 좋은 버릇들을 다 잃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야매를 알려주지는 않을 거고 일단은 그치, 최대한 정석으로 일단 해서 이야기를 일단 진행을 해줄게요. 알겠죠? 봐봐. 일단 이제 지수함수부터 시작을 하는데 지수함수부터. 자, 일단 기본적인 것들 한번 체크해 보자. 지수함수, 로그함수 둘 다 연속함수인 건 다 알고 있죠? 그렇죠? 다 연속함수야. 둘 다 연속함수야. 그렇지? 이런 건 당연한 거지. 당연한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근데 이제 극한이잖아. 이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를 일단은 관찰을 할 때 중요한 요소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일단 지수함수부터 한번 해볼게. 자, y는 ax 이렇게 나와볼게. 자, 그러면 지수함수 일단 머릿속으로 생각해봐봐. 지금 머릿속으로 이렇게 그려지고 있어야 돼. 머릿속으로 지수함수다 라고 하면 머릿속에 이런 게 그려지고 있어야 돼. Y는 뭐 2x, 1, y는 3x라고 해볼까? 1, y는 3x, y는 2x 뭐 이런 게 그려지고 있어야 돼. 이런 것들. 그치? 그 다음에 이런 것들. Y는 2분의 1x. 이런 게 머릿속으로 그려지고 있어야 돼. 그러면 기본적으로 y는 ax에 대해서 관찰할 때 내가 관심을 갖고 있는 거는 x가 무한으로 갈 때랑 x가 어디로 갈 때? 마이너스로 무한으로 갈 때에 관심을 갖고 있는 거야, 일단은. 괜찮지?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내가 분류할 때 뭐에 의해서 분류해야 될까? 밑에 의해서 분류하는 거야. 즉 밑이 0과 1 사이일 때랑 밑이 1보다 클 때 이 두 가지로 분류하면 될 거야. 일단은. 그치? 그럼 0과 1 사이면 당연히 얘는 어디로 가요? 0으로 가는 거지. 그치? 아, 얘는 0으로 가는구나. 얘는 무한히 가겠네요. 별거 없죠? 별거 없어. 뭐 별거 없습니다. 얘는 이제 무한으로 가는 거고. 그치? 아, 요거일 때는 아, 별거 없네. 그치? 근데 이제 조금 로그 함수가 좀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게 조금 있는데, 자, 로그 함수다. 자, 이렇게 해볼게. 참고로 여러분 이제 이건 좀 기억해야 돼. 지수함수의 일단은 관찰의 중심점은 뭐야? 관찰의 중심은 항상 0,1이긴 해. 뭔 말인지 알지? 0,1을 중심으로 해서 바뀌지? 대소가 바뀌잖아. 그치? 네, 그치? 이해되죠? 그래서 0,1이 항상 관찰의 중심이고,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죠? 로그 함수 일단 머릿속에서 순간적으로 생각해봐. 뭐 별거 없어요. 천천히 생각해보면 돼. 이건 별로 어려운 것들이 아니야. 이런 거 로그 함수지. 자, 얘들아, 로그 2x랑 로그 3x 중에 어떤 게 더 밑에 있죠? 자, 그치. 이런 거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판단하는 근거는 우리가 뭐 그어보면 된다고 그랬죠? y는 1 같은 거 그어보면 된다고 그랬어. 그쵸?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고 2가 되고 여기가 3 되는 거 이런 거 체크할 수 있었죠. 그쵸? 그리고 얘의 관찰의 중심은 1,0 뭐 이런 거 됐었어요. 그 다음에 더 하나 해보면 그래도 여러분 로그를 조금 제일 어색해 하거든. 로그 3분의 1x. 왜 그렇죠? 얘랑 얘랑 x축 대칭 이동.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y는 로그 2분의 1x. 이렇게 된 이유는 얘랑 얘랑 x축 대칭 이동. 2의 마이너스, 그치? 2의 마이너스 있으니까 앞에 마이너스 붙여주잖아. 그치? 이렇게 하면 되고, 그럼 얘는 관찰하고 싶은 게 뭘까? x0 플러스랑 x 무한인 상태에서 관심을 가질 거야. 그치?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일단 출제할 때 출제 코드가 요거랑 이거일 수밖에 없겠다라는 게 인정되는 거 맞지? 이렇게 출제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치? 아, 그러면 얘도 또 뭘 어떻게 될까? 아, 이렇게 밑을 또 분류하겠지. 그치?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위에부터 쓰자.
얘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무한이 가고 얘는 어떻게 돼요? 무한이 가겠지. 그치? 이해되시죠? 그렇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했을 때 얘는 0 플러스일 때 0과 1 사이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그려지니까 뭐야, 얘는 무한이 가겠지. 그치? 0 플러스면 이렇게잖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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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보면 돼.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무한. 그렇죠? 마이너스 무한. 그렇죠? 괜찮아? 자, 그리고 얘들아 조금 주의할 거 하나만 알려줄게. 주의할 거. 조금 주의할 게 하나가 있는데 잘 봐봐. 아, 물론 이건 이제 표시를 해야지. 얘의 관찰의 중심은 관찰의 중심점 1,0이죠. 그렇죠? 1,0. 조금 주의할 게 하나가 있는데 계산하는 건데 얘는 사실 조금 직관적으로 좀 편리하긴 해. 직관적으로 좀 편리하긴 한데 항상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죠. 절대값으로 봤을 때 밑이 큰 게 파워가 제일 센 거 맞죠? 맞죠? 얘를 중심으로 관찰하면 되는 거 맞지? 그래서 봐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거 한번 한다고 해봐. limit 좀 가장 이제 애들이 조금 그나마 좀 까탈스러운 거 하는 거 해볼게. 이거 답 뭘까요? 이거 답 뭐예요? 봐봐. 얘를 할 때는 봐봐. 이게 여러분 이게 지금 약간 좀 코드가 진행이 안 될 수 있는데 잘 생각해봐. 이쪽 단원에서 있잖아. 이쪽 단원에서의 핵심이 항상 묶는 게 포인트야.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이쪽 극한이 생각보다 수투에서 우리 분명히 배웠지. 그것보다 훨씬 좀 직관적으로 좀 잘 와닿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내가 연습을 엄청 시킬 거거든. 연습하다 보면 이제 보이기 시작할 거야. 그렇지? 최후의 수단 로피탈을 어떻게 하면 좀 무섭지 않은 선, 로피탈 되게 조심해야 되거든, 여러분은. 왜냐면 여러분은 왜 그러냐면 수투랑 좀 다른 게 로피탈 썼는데 더 복잡해질 수가 있어. 예전 다항함수랑 달라. 다항함수는 무조건 편해지거든. 근데 초월함수 쪽은 로피탈 썼다가 더 복잡해지는 경우도 꽤 있어요. 그래서 이걸 좀 잘 써야 되는데 그래서 좀 어려워, 미적분이. 그러니까 야매가 쉽게 안 돼요. 그래서 얘를 하는 방법은 간단해. 기본을 지켜주는 게 제일 좋아. 아주 직관적으로 하면 얘보다는 얘가 파워가 더 크지. 그럼 2x를 무시한다라고 하면 답 일단 바로 보이지. 3이라고 일단 이야기는 할 수 있어. 이렇게 완전 직관으로. 근데 그게 조금 불편하다면 어떤 것도 괜찮냐면 봐봐. 파워가 강한 거 있지. 걔를 중심으로 묶어주는 거야. 묶어준다라는 표현을 써보면 이렇게 할 수 있지. 3의 x승으로 묶어주고 그러면 얘 어떻게 돼요? 얘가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죠? 응? 자, 그러면 얘 어떻게 되냐면 계산 안 해도 되겠지? 이렇게 돼서 봐봐. 분명한 건 얘 수렴하지, 3으로. 얘 어떻게 돼요? 0 플러스 1에 0승 되는 거 보이시지? 지금 얘 뭐야? 1로 수렴하는 거지. 맞아요? 아, 그러니까 얘 뭐야? 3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야. 딱 이 정도만 조심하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들 있잖아. 이미 우리가 예전에 조금 나름 좀 경험했던 것들. 뭐 내신 대비한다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할 줄 알잖아. 그치? 그치? 이런 것들은 할 줄 알잖아. 이런 거 다 무시해버리면, 그치? 얘 사실 뭐야? 2의 2x가 아니라 4의 x로 봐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답 뭐야? 4분의 1이다. 이런 건 할 줄 알잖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요소들을 잘 다룰 수 있느냐. 그냥 이 정도만 생각하면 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로그 쪽으로 애들 안 돼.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딱 이것만 조심하면 돼. 딱 요것만 기억하면 돼. 이거 이외엔 더 뭐 그런 거 없어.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보자. 이번에 로그 쪽 해볼게. 내가 좀 인정을 잘 시켜줘야 되는데, 봐봐. 얘는 어떻게 되죠? 이렇게 돼버리면 얘는 뭐 발산할까요? 무조건 수렴해요. 일단은 사실은 정말 엄밀하게 말하면 사실 이런 거 필요 없거든요. 이런 조건도 필요가 없어요. 답이 설령 이렇게 된다고 할지라도 답은 똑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봐봐. 로그의 밑변환 때문에 그래. 보시면 내가 이걸 좀 직관적으로 좀 인정을 시켜줄 건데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죠? 여기 위에. 그 다음에 요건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얘는 이렇게 돼버려요. 알겠지? 그래서 사실 생각해보면 뭐야? 얘가 항상 비율이 항상 일정하다는 거야. 한 선에 대해서 항상 비율이 일정하다는 거야. 그렇게 판단하면 돼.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랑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은 거야, 사실은. 얘가 이렇든 이렇든 별로 중요하지 않아. 알겠지? 네, 별로 중요하지 않아. 물론 나중에 여러 개가 섞였을 때는 나름 좀 중요할 수는 있어. 그걸 관련된 문제 한 문제 있거든. 평가 문제 중에. 그것만 이제 좀 연습해 보면 되고. 괜찮죠? 크게 어렵진 않아. 자, 일단 여러분 그 9쪽으로 가볼까요? 무리함수 한번 이야기해 볼게. 무리함수인데, 무리함수. 자, 이제 2인데 2. 이게 여러분 이제 최초로 이제 여러분들이 뭘 다루는 거냐면, 여러분들이 주로 다루는 게 0분의 0꼴. 참고로 여러분들 이제 미적분을 가면 0분의 0꼴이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져요. 알았죠? 얘가 생각보다 까다로워. 문제가 생각보다 갈수록 까다로워지거든. 그래서 요걸 이제 다루는 법에 대해서 조금 이따 문제 풀면서 사실 처음에는 뭐 별거 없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형태가 생각보다 어렵다라는 걸 깨닫게 되거든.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래서 아, 이런 부분을 푸는 방법이 딱 정해져 있어. 그러니까 얘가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게 결론이야. 왜 그러냐면 수능은 결론이 어쨌든 뭐야 돼? 수렴이어야 되지. 그래 답이 나올 거 아니야. 약간은 야매인데 아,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돼. 그럼 이제 어느 순간 되게 쉬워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무한분의 무한꼴이 있어. 그렇지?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여기 0 곱하기 무한꼴 뭐 이런 것도 추가되긴 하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서 처음으로 다루는 게 이거야. 요 꼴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 거야. 그렇지? 아, 얘도 이제 수렴할 수 있다. 이게 포인트거든. 느낌이 딱 이런 느낌이야. 자, 이게 이제 어떤 거냐면 이제 수학자들이 이제 열심히 연구를 한 게 있어요. 뭐냐면 수학자들이 관심을 가진 게 요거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이런 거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거든. 그러니까 주로 어떤 형태냐면 관심을 갖는 게 요 형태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야. 요 형태에 대해서. 그렇죠? 이게 이제 관심을 갖게 되는 건 이제 원리합계 때문에 그래. 원리합계 때문에 그렇긴 한데, 이제 요게 그러면 얘가 만약에 0.01이 되면 어떻게 될까? 이제 이런 거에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야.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얘가 엄청 커지면 어떻게 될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거야. 이런 것들. 아, 얘가 그러면 어떤 값에 다가갈까? 이런 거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야. 그러면 이제 이게 마치 이런 거지. 이렇게 된다는 건 마치 어떤 거지? limit x가 0 플러스일 때 요거에 대해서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거랑 똑같은 상황인 거 맞지? 맞죠? 그리고 나서 또 어떤 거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냐면 1 마이너스 0.1 이런 거 관심 가질 수도 있는 거 맞지? 그럼 마이너스 10분의 1이고, 그럼 얘를 판단할 때는 어떤 생각도 괜찮냐면, 그치? 얘가 10분의 9잖아. 그치? 얘 10분의 9인 거 맞지? 그치? 그거에 마이너스 10분의 1이니까 얘를 뭐 인식하실 때는 이렇게 인식해도 돼요. 그치? 그건 이제 여러분들 자유야. 그런 건 여러분들 자유고, 그 다음에 뭐야? 1 마이너스 0.01에 마이너스 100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관찰을 하기 시작한 거야. 알겠죠? 이건 뭐 그냥 하는 거니까. 그럼 이제 얘는 어떤 거지? 이런 거야. 자, 근데 여러분 이제 이거에 대해서 막 이유를 물어보면 아, 뭐 진짜 그래요? 그게 아니라 알려져 있는 거야. 알려져 있는 건 뭐야? 인정하면 돼. 어떤 거냐면 얘네 둘은 반드시 같고요. 쉽게 말해서 뭐야? 수렴한다는 거야. 그다음에 얘를 이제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2라고 이야기하기로 우리끼리 약속했어요. 알겠죠? 얘는 무조건 2입니다. 알았지? 얘는 무조건 2야. 그치? 자, 여러분 그냥 이거 일단 기억하면 돼. 뭐라고?
X가 0으로 간대. 1 더하기 x에 일단 이거 기억하는 게 제일 중요해. 알았지? 이거 기억해야 돼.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걸 당연히 어떻게도 표현할 수가 있을까? 또 다른 표현 방법으로는 limit x가 무한으로 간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얘? 이렇게 하면 되겠지. X분의 1을 t로 치환한다고 해봐. 결국 얘랑 똑같은 거고 얘도 2야. 근데 내가 조금 더 확장해 볼게요, 여러분. 자, 이걸 조금 받아들일 수 있으면 편한데 얘를 조금 확장해 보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 만약에 내가 문제를 푸는데 세모가 0으로 가는 상황이래. 일명 치환해서 바라보겠다는 거야. 그럼 얘도 뭐일 수밖에 없을까? 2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이렇게 바라보는 게 제일 핵심이야. 얘도 똑같겠지? 그치? 일단 내가 여러분 이것만 조금만 더 소개해주고 조금 쉴게. 한번 조금만 봐봐. 어떤 게 있냐면 봐봐. 얘를 이제 어떻게 푸는 게 이제 제일 낫냐. 봐봐. 물론 이제 치환해서 해결한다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건 이제 서술형할 때나 그렇게 하시고, 봐봐. 쉬운 것도 그래도 한번 해볼게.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어떤 느낌을 가져야 되냐면 어쨌든 무조건 요런 식의 형태로 어떻게 조작을 해야 돼. 알았지? 이렇게 식을 조작하는 게 항상 포인트야. 얘는 되게 쉬운 거야. 이미 조작이 되어 있거든. 그치? 그래도 한번 연습해 볼게. 봐봐. 얘 어떻게 보는 게 맞을까? limit x가 0으로 가는데 1 더하기 3x래. 그러면 여기가 3x니까 여기도 뭘로 해줘야 돼? 3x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 3승하면 되겠지. 근데 얘를 굳이 3x로 안 바꿔도 될 것 같아. 왜 그렇지? x가 0으로 가면 3x 당연히 0으로 갈 거 아니야. 그렇지? 굳이 치환 관점 안 쓰고 그냥 얘를 그냥 뭘로 봐도 돼? 그냥 2라고 보면 된다는 거야. 알겠지? 아, 그러니까 얘는 뭐야? 2에 3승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자, 핵심이 뭐야? 얘네들은 무조건 서로 뭔 관계야? 역수 관계다. 이게 포인트야. 알았지? 무조건 역수 관계야. 그럼 얘도 봐봐. 감각이 있다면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알겠어요? 그치? X가 무한히 간대. 아, 2분의 x도 당연히 무한히 갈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얘 그냥 뭐야? 2의 2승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알겠죠? 할 수 있겠죠? 이게 아까 2라고 했던 거 기억나죠? 자, 이제 여기서부터 모든 것들이 다 시작돼. 이제 자연로그라고 했으니까 뭐냐면 밑이 2면, 그치? 그걸 이제 우리가 자연로그라고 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걸 이제 우리가 이렇게 lnx 이렇게 씁니다. 알았지? 이건 약속이니까 할 말이 없는 거야. 얘는 약속이니까 별로 할 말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해볼게. 자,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면, 자, 이건 이제 그게 크게 중요하긴 한데, 자, 이제 이런 이야기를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거든.
자, 이제 이런 결과를 암기를 해야 돼. 이런 결과를. 얘는요, 1입니다. 1 더하기 x라고 쓸게요. 여러분 해석하기 편하게. 얘는 1입니다. 왜 그렇죠? 라고 나한테 질문을 한다면 이렇게 되죠. 그렇죠? 아, 여러분 참고로 로그 안에 있는 limit x가 0은 여기 안에 함부로 들어갈 수 있어요. 알았지? 그런 게 인정해요. 그래서 얘가 그럼 뭐가 돼버려요? 2가 되지. 그럼 뭐야? 로그 2의 2죠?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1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 괜찮지? 그렇지? 그래서 일단은 이게 기억해야 될 공식 첫 번째. 괜찮죠? 첫 번째. 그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어떤 해석이 가능하냐면, 봐봐. 얘를 해석할 때 이런 관점으로도 볼 수 있거든. 얘를 여러분 이거 잘 보시면 얘 뭔 꼴이죠? 0분의 0꼴이죠. 0분의 0꼴은 기본적으로 항상 어떠한 가능성이 있냐면 미분계수로서 볼 수 있는 가능성이 항상 열려 있거든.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얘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맞죠? 만약에 봐봐. 내가 이렇게 쓰면 조금 표현이 조금 어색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쓸게요. 봐봐. Fx를 ln1 더하기 x라고 한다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죠? 이렇게 쓰면 여러분 조금 더 보기 좀 편할 것 같다. 맞죠? 그럼 여기 ln1이잖아. 그치? ln1은 0인 거 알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죠? 아, 얘가 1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 맞지? 이해돼요? 그럼 봐봐. 내가 이 녀석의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이 녀석의 그래프를 그리면 얘들아, 원래 로그 x 그래프가 뭐지? 1,0 지나가지. 얘는 그럼 뭐 지나간다는 거야? 0,0 지나가겠지. 그치? 0,0 지나가는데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이렇게. 맞아? 근데 접선의 기울기가 뭐인 거야? y는 x인 1인 거야. 응? 요거 f'0 1이잖아. 맞죠? 이해돼요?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 거야. 근데 봐봐. 그럼 여러분 이거의 역함수를 쓸 수가 있겠지. 역함수는 뭐가 될까? y는 2x에 뭘까? 빼기 1이겠지. 얘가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하면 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면 될 거 아니야. 뭔 소린지 알아? 봐봐. 얘랑 얘는 서로 역함수 관계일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내가 y는 e의 x-를 그래프를 딱 이렇게 그리면 얘도 당연히 어떻게 될까? X는 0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1일 수밖에 없을 거야. 그렇지? 그럼 이제 이런 의미를 좀 살려서 해석을 해보면 얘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 limit x가 0으로 갈 때 괜찮죠? 얘를 fx로 봐봐봐. 순간적으로. 그러면 x 빼기 0, fx 빼기 0이지. 이래요? 그렇지? 물론 이제 교과서에서는 어떻게 증명하냐면 교과서에서는 얘를 이제 t로 놓고 증명을 합니다. 교과서 증명 방식은 이렇게 t로 놓은 다음에 그러면 얘를 t로 놓으면 어떻게 돼요? t도 0으로 가죠. 그렇죠? 그럼 이렇게 놓으면 x는 뭐가 돼? x는 이렇게 되지. 그래서 얘가 ln 이렇게 돼서 아, 결국 얘랑 똑같아진다. 이제 이런 방식으로 증명하긴 합니다. 알겠지? 예, 이렇게 증명하긴 하는데 이게 조금 더 의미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기하적으로. 그치? 이해되시지? 자, 이제 그 다음 이제 또 세 번째로 이제 또 외워야 될 공식 중에 하나가 사실 이제 1번하고 2번을 기억하면 얘는 따라오는 거긴 한데 얘는 이렇게 됩니다. 괜찮죠? 얘가 이렇게 된 이유는 간단해. 밑변환 해보면 돼. 밑변환. 뭔 소리냐면 얘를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거 맞죠? ln a분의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죠? 그럼 뭐야? x분의 ln 1 더하기 x는 1이라고 했잖아. 그럼 이것만 남는 거 보이지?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지? 그 다음에 네 번째. limit x가 0으로 갈 때 x ax 마이너스 1. 얘는 간단해. 봐봐. 얘랑 얘 또 역함수 관계지. 그럼 얘 당연히 뭐겠어? 이 녀석의 역수겠지. 기울기도 똑같이. ln a일 수밖에 없는 거야. 알겠죠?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만약에 이제 증명하라 단순하면 여기 또 t로 놓고 또 증명 시작하면 돼. 알았지? 그치? 그래서 일단 이거 네 가지는 무조건 암기야. 알았지? 일단 암기해줘야 돼. 암기해줘야 되고 우리가 아까 했던 이야기 있지? 우리가 아까 했던 이야기 있잖아. 이런 거. 크게 크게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이런 거 있지? 이런 건 이제 똑같은 이야기야. 알겠지? 이렇게 크게 크게 볼 수 있어야 된다. 그치?
자, 이제 몇 개 한번 연습해 볼게. 자, 얘를 수렴하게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만들면 되냐면, 자, 식 조작하면 돼. 이렇게 하면 얘는 1로 수렴하지. 원래 없던 거지? 뭐 해줘야 돼? 2x 곱해줘야 돼. 그치? 그 다음에 얘랑 똑같은 형태? 이렇게 나눠주면 돼. 무슨 말인지 알죠? 크게 크게 보면 돼. 아까 요거, 그치? 크게 크게 보면 돼. 알겠죠? 근데 여기 원래 3x 없던 거. 여기 1로 수렴하죠? 얘 1로 수렴하죠? 얘 뭐가 되는 거야? 3분의 2. 이렇게 푸는 거야. 알겠지? 느낌 잡히죠? 저거 살짝 봐도 돼, 아직은. 얘 뭘로 나눠야 돼? x요. 얘 뭘로 나눠야 돼? x요. 끝났지? 얘 뭐야? ln2. 얘 뭐야? ln 2분의 1이지. 또 역수 취해지면 뭐야? ln2가 두 번 있게 되는 거지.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따라와요? 그쵸? 자, 여러분 잘 봐봐. 이거 어떤 꼴이야? 꼴부터 확인해봐. 1분의 무한꼴이지. 맞아요? 이거 해결 전략이 뭐였지? 1 더하기 요게 해결 전략이지? 그치? x가 1로 가는 상태니까, 그치? 그래서 아무튼 이제 이게 해결 전략이었죠? 그쵸? 이게 0이고, 그쵸? 여기가 0이면 그러면 봐봐, 얘를 좀 믿어야 되거든? 얘를 믿어야 된다는 게 뭔 소리냐면 이 형태에서 내가 강제로 뭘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이 형태를 반드시 만들어야 돼. 1이라는 형태를 강제로 만들어야 돼. 믿음이 필요해, 믿음이. 그러면 x 그냥 만들어주는 거야. 이렇게 하면 1 만들어지지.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 없던 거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 맞지? 괜찮아요? 그치? 믿음이 필요해, 믿음이. 그러면 봐봐. 얘가 어떻게 정리되냐면, 그러니까 이게 꼭 0일 필요가 없는 거야. 알겠지? 크게 크게 볼 수만 있으면 돼. 그럼 얘는 뭐야? 1. 이렇게 되지. 얘 0 되지. 맞아? 그 다음에 얘 어떻게 되면 돼? 얘가 이렇게 돼야 되지. 서로 역수 형태야 되니까. 근데 이거네? 그럼 여기 뭐였냐? 마이너스 1만 하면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럼 이렇게 보면 얘는 뭐인 거야? 2인 거야. 알겠지? 그래서 2에 마이너스 1승이 답인 거야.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볼 수만 있으면 돼. 아직 이게 여러분들이 어색하지만, 그치? 그러니까 해설지들은 대부분 치환하고 막 이렇게 풀거든? 근데 그렇게 풀다 보면 풀이가 굉장히 길어져요. 깔끔하게 이렇게 풀려고 최대한 노력해야 돼. 알았지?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으이씨.